자, 안녕하세요. 스캇샘의 영어교실 영문법 특강입니다. 품사와 문장 성분은 문법에서 가장 중요한 기초 개념입니다. 지난 시간에 품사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오늘은 드디어 문장 성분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문장 성분, 문장의 성분이란 뜻인데요. 자, 문장 성분은 여기 밑에 보듯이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수식어 이렇게 있습니다. 요 약어로 되어 있어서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문장 성분. 자, S로 약어로 나타내는데요. 다 같이 읽어봅시다. Subject. 다시 한번요. Subject. Verb는 똑같습니다. 다 같이 verb, verb. 세 번째, object, object. Object는 목적어란 뜻인데요. 또 어떤 뜻이 있냐면은요. 물체란 뜻도 있고 목표란 뜻도 있습니다. 목적, 물체, 목표, 뭐 대상, 뭐 그런 뜻이 있습니다. 요 object의 개념과 그 다음에 여기 네 번째 complement 따라해 볼까요? 다 같이 complement. 한 번 더 complement. 요 C complement, 요 보충해 주는 말, 요 두 개 개념을 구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modifier, 다 같이 modifier. Modifier는 수식어라는 뜻인데요. 뭐 선생님은 이렇게 화살표, 어디에서 누가 누구를 수식하는지, 누가 누구를 수식하는지 이런 식으로 화살표로 나타내도록 할게요. 그리고 자, 문장 성분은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문장 성분의 개념을 한마디로 말하면 뭘까요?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배웠던 품사의 정의는 뭐였습니까? 품사는 품자가 종류, 사자가 말씀, 단어 뭐 그런 뜻이죠. 말의 종류, 단어의 종류였죠. 품사는 단어의 종류인데 문장 성분의 정의는 뭘까? 선생님 여기 적어봤습니다. 문장 성분은 문장 성분 안에 품사의 개념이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우리가 품사를 먼저 배워야 됩니다. 각 품사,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명사, 뭐 대명사, 동사, 부사 기억나시죠? 형용사, 전치사, 접속사, 감탄사. 이 각 품사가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하는지 중요합니다. 요거 여러분들 형광펜 한번 쳐볼까요? 네. 여러분들 이 중요한 내용들을 공책에 정리하면서 강의를 들으면 좋겠습니다.
화면도 잠시 멈추면서요. 각 품사가 문장에서 무슨 역할 하는지 이게 바로 문장 성분의 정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두 가지 개념이 굉장히 헷갈리죠. 품사와 문장 성분이요. 선생님이 한번 잘 설명해 볼게요. 선생님이 이 두 가지 개념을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지 연구를 많이 했는데요. 이 방법이 아주 효과적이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자, 잠시 여러분들 눈을 다 감아 보세요. 잠시 눈을 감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자, 상상 들어갑니다. 혹시 여러분들 연극이나 공연을 보러 간 적이 있나요? 자, 눈을 감고 한번 상상해 봅시다. 자, 여러분은 지금 연극을 보러 갔고, 저기 눈 뜬 학생이 있네요. 자, 눈 감아 주시고요. 네. 중간쯤 되는 관람석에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무대는 불이 다 꺼져 있습니다. 컴컴하고요. 무대 뒤에는 배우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배우들이 단어들입니다. 뭐 he, she, cat, dog, 뭐 is, like, small, cute, nice 이런 단어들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단어들이 무대 뒤에서 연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 컴컴한 무대에 조명이 한 개씩 두 개씩 켜지고요. 무대로 이제 막 나오려고 합니다. 무대 위에 자, 단어들이 등장을 합니다. 자, 이제 눈을 떠주십시오. 자, 이런 여러분들 무대를 상상했죠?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한번 여기 등장인물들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여기 이렇게 단어들이 나옵니다. 단어들이 나와서 뭔가 이제 연극을 하겠죠. 연기를 펼치겠죠. 자, 첫 번째 단어가 잘 보십시오. The cat, 고양이가 나왔고요. 두 번째는 동사 나왔고요. 세 번째는 cute라는 단어가 나왔다고 봅시다. 자, 여러분들 cat은 품사는 뭐죠? cat의 품사는 the는 제외할게요. 관사는 팔품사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cat은 품사가 그렇죠. 명사죠. is는 뭐 동사 알고 있죠. cute는요. 품사가 형용사가 되겠죠. 자, 품사는 명사, 형용사, 뭐 동사 이런 게 품사죠. 그렇죠? 자, 이 cat은 이 무대에서 지금 무슨 역할을 하고 있죠? 그렇죠? 주어 역할 맞습니다. is는요?
동사 역할이고요. cute는요. 요게 좀 어렵죠? 목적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목적어가 아니고 보어입니다. 그 이유는 이 고양이를 보충 설명해주고 있기 때문에 보어라고 합니다. 자, 이 단어들이 무대 위에 올라와서 이 순서대로 이렇게 연극을 펼쳐야 되겠죠? 이게 문법입니다. 그리고 이 고양이는 명사죠. 명사는 여기서 주어 역할을 한 거죠. 그리고 cute는 보어 역할을 했습니다. 자, 무대 위에서 각각 무슨 역할이 주어지겠죠? 그 역할이 바로 문장 성분입니다. 이 역할, 이게 바로 문장 성분이 됩니다. 자, 품사하고 문장 성분, 이 두 가지 좀 구분할 수 있겠죠? 품사와 문장 성분. 자, 선생님이 이제 요 무대를 이렇게 단순화시켜 볼게요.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자, 파란색으로 해볼까요? 다시 The cat is cute. Cat은 품사는 명사, is는 동사, cute는 형용사입니다. 자, 문장 성분은 뭐다? cat의 문장 성분은 주어, is는 동사, cute는 보어가 되겠죠. 이게 바로 문장 성분입니다. 자, 좀 개념 이해되나요, 여러분들? 자, cat은 문장에서, 이 명사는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할 수 있다? 주어 역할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dog is very cute가 되어 있죠. 이 very는 또 이렇게 cute를 수식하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여러분들 이렇게 문장, 무대, 바로 무대가 바로 문장이 되겠죠. 대문자로 시작해서 마침표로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무대에서, 문장에서 무대가 바로 뭐가 됩니까? 문장이 되겠죠. 무대에서 이 명사는 무슨 역할을 하고 있다? 주어 역할을 하고 있다. is는 동사 역할을 하고 있다. very는 cute를 수식하는 수식어 역할을 하고 있다. cute는 보어 역할을 하고 있다. 이게 바로 문장 성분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목표가 있습니다. 자, 품사와 이제 문장 성분을 엮어서 선생님이 설명해 줄게요. 자, 여러분들이 지난번에 배웠던 품사, 명사. 명사는 무대에서 무슨 역할을 할 수 있다? 문장 성분 세 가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요 세 가지 역할입니다. 이거를 예문을 들어서 이제 설명하면 되겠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주어는 아까 전에 설명했고요. 자, 이제 목적어 예문 들어봐라. 그러면 이렇게 설명하시면 됩니다. 자, 보세요. I like 아까 전에 고양이였죠. A cat, a dog 상관없습니다. 나는 고양이를 좋아한다. 주어, 동사, 삼형식 동사고요. 나중에 또 동사의 종류도 배울 겁니다. cat은 목적어가 됩니다. 즉, 목적어는 주어가 하는 동작의 바로 목표가 되고 목적이 되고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물체라는 뜻도 있다 그랬죠. 내가 좋아하는 바로 목표물이 바로 뭐다? 그래서 여러분들 목표물 알고 있죠? 목표물. 내가 좋아하는 목표물이 바로 고양이입니다. 이런 생각으로 목적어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자, 여러분들이 헷갈리는 이제 보어가 나옵니다. 보어도 예문 적어볼게요. 자, this is a cat. 자, this는 대명사죠. 여기서는 주어 역할을 했죠. Is는 동사죠. 이형식 동사입니다. 뭐뭐 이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자, cat은 무슨 역할이다? 네, 맞습니다. 보어 역할입니다. 왜 보어 역할이냐 라고 물어본다면은 여기 보십시오. 주어, 이 명사, 이 this 대명사를 보충 설명해 주고 있죠. 그리고 이 is라는 이 비동사가 굉장히 중요한데 is는 기호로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죠. 똑같다 그 말입니다. 이게 바로 고양이다. 이게 고양이다 그런 뜻입니다. 보충 설명해 주고 있죠. 그래서 보어는 주어를 보충 설명해 준다. 그래서 보어로 나타냅니다. 자, 그럼 세 가지 예문 여러분들 적을 수 있겠죠. 나중에 안 보고 이 명사의 주어, 목적어, 보어 예문을 적을 수 있으면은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런 식으로요. 자, 이런 식으로 명사 cat은 이렇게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는 거. 자, 화면 잠시 멈춰주시고 여러분들 요거 공책에다가 한번 쭉 적어 보십시오. 나중에는 여러분들 요 cat을 다른 단어로 바꾸면 되겠죠. dog이나 뭐 desk나 뭐 car 어떤 것도 괜찮습니다. 뭐 예를 들면 desk로 한번 해볼까요? The desk is cute. I like the desk. This is a desk. 되겠죠? 이 자리가 똑같은 단어를 써서 한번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십시오. 자, 여러분들 화면 멈춰서 공책에다 한번 적어 보십시오. 선생님 영상은 계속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개념은 형용사입니다.
품사, 형용사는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한다? 바로 명사 수식과 보어 역할, 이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자, 선생님이 그러면은 문장으로 직접 보여드릴게요. 보겠습니다. 자, 나는 좋아한다. 어떤 고양이를 좋아한다? A cute cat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분이 지금 어떤 연기를 펼치고 있죠? 무릎 꿇고 이렇게 명사한테 좋아한다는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죠. 네. 자, 보시면은 제가 보시면은 cute가 이렇게 수식하시면 됩니다. 고양이를 수식한다. cute가 고양이를 수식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품사도 제가 적어볼게요. 대명사, 동사, cute는 품사가 형용사고요. cat은 명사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지금 수식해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문장 성분 적어볼게요. 자, 주어, 동사, a cute cat이 전체가 다 목적어인데 그 목적어의 핵심은 고양이가 핵심이고요. cute는 수식하고 있습니다. 실제 목적어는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목적어입니다. 귀여운 고양이를 좋아한다. 우리말에 참 을를에 해당되는 말이 목적어입니다. 쉽게 을를, 고양이를 좋아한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형용사죠. 이 형용사가 무슨 역할을 하고 있다? 수식어 역할을 하는데 누구를 수식하고 있다? 뒤에 있는 고양이 명사를 수식하고 있다. 그래서 이게 명사 수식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보어죠. 자, 형용사가 어떻게 보어 역할을 하는지 보겠습니다. 아, 여기 수식어는 참 문장의 필수 요소는 아니지만은 없어도 됩니다. I like a cat 할 수도 있겠죠. Cute이 없어도 되겠죠. 필수 성분 아닙니다. 하지만 cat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죠. 하지만은 명사를 더 자세히 의미를 더해주는 거고요. 또는 꾸며주는 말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거를 우리는 수식어라고 합니다. 요게 수식어입니다. cute이 수식어입니다. 그리고 수식하고 있는 표시를 선생님이 이렇게 화살표로 표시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보어인데요. 아까 전에 명사가 보어 역할을 했었죠. 지금은 자, 선생님 예문 적어볼게요. The cat, 그 고양이는 어떻다? Cute. 자, 똑같은 cute라는 단어를 적었지만은 그리고 똑같은 품사는 형용사지요. 하지만 여기서는 무슨 역할을 했죠? 주어, 동사, 이 형식이죠. 무슨 역할 했다? 밑줄 치고 무슨 역할? 그렇죠. 고양이를 보충 설명하는데 어떤 상태라는 거를 보충 설명해 줍니다.
자, 요것도 똑같죠? it은 아까 전에 요 똑같은 기호 맞죠? 고양이가 귀여운 거 맞죠? 그래서 고양이를 보충 설명해주는 말로 cute가 쓰였습니다. 형용사는 요 자리에 다 올 수가 있습니다. The cat is cute, the cat is pretty, the cat is big, the cat is small 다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 여기 한번 적어봤습니다. 여러분들 예문 적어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형용사는 두 가지 역할을 한다. 첫 번째는 명사 수식, 두 번째는 보어. 그래서 여러분들 외울 때는 형용사는 명사 수식 보어, 명사 수식 보어 이렇게 외워주십시오. 자, cute라는 단어 형용사가 이 자리에 올 수 있고 이 자리에 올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이 cute는 무슨 역할? 이렇게 수식하는 역할. 뒤에 명사가 있죠. 여기 뒤에는 명사가 있어요, 없어요? 명사가 없죠? 이거는 명사 수식하는 게 아니고 보어 역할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 자주 쓰이는 형용사 여러분들 요 공책에 적어 주십시오. 요것도 공책에 적어 주시고요. 요것도 적고 요것도 적어 주세요. 정리해 주시고 형용사는 여러분들 좀 외워 주셔야 됩니다. 뭐 good, nice, big, small 이런 것뿐만 아니고 뭐 easy, difficult, handsome, happy 좀 외워 주십시오. 자, 요것도 화면 멈춰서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부사입니다. 자, 부사는 여러분들 문장에서 수식어 역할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그리고 네 가지를 수식할 수 있는데요. 동사를 수식할 수 있고 가장 많은 게 동사 수식이죠. 그리고 형용사도 수식할 수 있고 부사도 수식할 수 있고 또 전체 문장도 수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시하시면 되고, 자, 선생님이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이거 뭐 1번, 2번, 3번, 4번이라고 보고요. 자, 각자 여기 여러분들 무대에서 막 연기하고 있는데 누가 누군지 이 부사가 여기 부사가 이렇게 수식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자, 전체 문장은 누가 수식하고 있죠? 여기서 동사는 누가 수식하고 있죠? 여기 찾아볼 수 있겠어요? 번호 한번 적어 보십시오. 자, 선생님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맨 앞에 있는 요 사람, 요 배우가 바로 4번입니다. 이 전체 여기 이 문장을 이렇게 수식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쉼표가 나옵니다. 그렇게 하시고, 자, 또 1번 한번 찾아볼 거예요. 1번 어디 있죠? 자, 1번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렇죠? 1번은 누구 수식하고 있습니까? 여기 요거 두 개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바로 여기 주어 동사입니다. 동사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사람은 누구죠? 요 사람은 3번입니다. 바로 여기 부사, 부사라 그랬죠? 부사를 수식합니다. 그리고 여기 주어는 당연히 명사겠죠. 명사를 수식하는 건 형용사겠죠. 형용사를 수식할 수가 있습니다. 요게 몇 번이죠? 3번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좀 주의할 게 있는데 요 4번하고 1번은 그냥 부사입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런 부사고요. 여기 요 두 사람, 여기 3번하고 여기 몇 번이죠? 2번하고 3번이네요. 자, 여기 2번, 여기 2번입니다. 2번하고 3번은 그냥 일반 부사가 수식할 수는 없고 요 2번하고 3번은 바로 특별한 부사, 여러분들 정도를 나타내는 부사인 요거는 좀 알아두십시오. Very가 수식할 수 있습니다. Very. 요거는 좀 이따 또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자, 그래서 예문을 한 문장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예, 선생님이 요거 한 문장으로 나타내는 방법 알려줄게요. 자, 여러분들 요 문장 적고 화면 잠시 멈추고 한번 수식어 표시 한번 해보십시오. 선생님 시간 좀 줄게요. 자, 화면 멈추고 요 문장 적고요. 누가 누구를 수식하는지 문장 성분을 한번 적어보십시오. 자, 적었다고 하고 선생님 한번 해볼게요. 보겠습니다. 자, suddenly. 갑자기, 갑자기란 뜻입니다. 부사겠죠? 누구 수식? 전체 문장 수식. 여기 쉼표 위에다가 이렇게 표시하면 전체 문장을 수식한다는 뜻입니다. Very big cat. 아주 큰 고양이 주어죠. 달린다 동사겠죠? 자, big은 당연히 형용사니까 big은 형용사입니다. cat 수식하고 있죠. 자, very는 아주 큰이니까 누구 수식하죠? big 수식합니다. 부사 맞고요. 자, 두 개 나왔네요. 자, 그 다음에 very fast는 아주 빠르게 달린다니까 very가 누구 수식? fast 수식. fast는 누구 수식? 아주 빠른 고양이가 아닙니다. 이 명사를 수식하는 게 아니고 쭉 해서 동사 수식합니다. Very는 요 fast를 수식하고 있고 fast는 동사를 수식합니다. 한 문장에 나타낼 수 있겠죠. 잘했습니다. 자, 맞았나요, 여러분들? 예, 틀린 부분이 있으면은 빨간색으로 이렇게 딱 고쳐주십시오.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부사까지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자, 예문 적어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부사는 단어를 한 3개는 적어야 되겠죠. 그리고 very는 여기 여기 양쪽에 쓰시면 됩니다. 그냥 very 쓰시면 되고 surprisingly가 놀랍게도 전체 문장 수식하고 있고 이것도 한번 적어보십시오, 여러분들. 화면 멈춰서 문장 성분 한번 적어보십시오.
Very가 누구 수식? 다 적었나요? 자, very는 누구 수식? 그렇지, small 수식하고 있죠. 형용사 수식하고 있죠. 그리고 small은 뭐 dog 수식하고 있고요. 주어, 동사 나왔죠. 예문 만들기 쉬운 방법은 여기에 이렇게 점프나 제가 힌트 드릴게요. 점프나 아니면은 뭐 run, walk 뭐 이런 단어 적으면 좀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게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좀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주 높이 점프한다. 이것도 부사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요 부사는 단어를 좀 외워두셔야 됩니다. 부사 단어는 여러분들 알고 있어야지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 쓸 수 있는 단어, 여기 쓸 수 있는 단어, 요 일반적인 부사는 두 개 정도 알고 계시고요. 자, 요것도 좀 적어 주십시오. 화면 멈춰서요. 그리고 저기 여기 여러분들 요거 여기 보시면은 very는 정도 부사라 그러는데요. 문장 속에 얼마나 얼마나 많이, 얼마나 어느 정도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가장 많이 쓰는 게 very고요. 그래서 very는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냥 very 적으세요. 뭐 so, too, quite, fairly, almost 이런 뜻도 있지만은 아주 꽤 이런 뜻입니다. 그냥 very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surprisingly하고 high는 좀 바꿔서 적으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다 했습니다. 이제 품사와 문장 성분 여러분들 적어보세요. 예문 적어보세요. 그러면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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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문을 적으시면 됩니다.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은 요렇게 여기다가 명사 아무거나 쓰시고요. 여러분들 예를 들면은 뭐 여기에 dog 적으시고 명사 맞죠? 그 다음에 주어, 목적어, 보어 이런 식으로 여기는 펜 적었네요. 주어, 목적어, 보어 다 적으십시오. 이렇게 동사 이렇게 어쨌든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인 거죠. 힌트는 여기에 삼형식 동사를 적어야 되고요. 여기는 비동사 적으시면 됩니다. 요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물 같은 거 적었기 때문에 앞에는 그냥 this 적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이 직접 예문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자, 그리고 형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형용사를 아무거나 하나 집어넣어 보십시오. 뭐 pretty, cute, nice 이런 거 집어넣어 주시고요. nice 넣었네요. 그래서 nice가 이렇게 명사를 수식하는 거, the pen is nice 이렇게 형용사. 요것도 다 적어주세요. I like the nice pen인데 목적어가 되겠죠. 요 전체가 목적어입니다. 그리고 목적어의 핵심은 펜이고요. nice는 무슨 역할을 한다? 이 펜을 명사를 수식하고 있다. 이렇게 표시하시면 됩니다. 예문 직접 적어보십시오.
자, 그 다음 부사는 한 문장으로 나타내라 그랬죠? 자, 여기다가 단어를 3개 적어야 되겠죠? 여기 보십시오. Happily, very fast. Very는 그냥 다 공통으로 적어주세요. 자, happily, 행복하게 전체 문장 수식. Very big cat, 아주 큰 고양이가 움직인다. 아주 빠르게 움직인다. 자, 여러분들 품사와 문장 성분, 문장을 이해하는데, 문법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여러분들 꼭 잘 익혀주시고요. 그 연습지 공책에다가 안 보고 많이 한번 적어 보십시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이것도 1분 만에 혹시 적을 수 있겠어요? 쉽지 않습니다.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십시오. 많이 적으면서 익숙해지시면은 적을 수 있습니다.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 여러분들 문법의 기초 개념 잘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안녕, bye.